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매혹적이면서도 어쩌면 조금은 섬뜩하게 들릴 수도 있는 주제를 다뤄볼까 합니다. 바로 꿈이나 환상 속에서 천국을 보는 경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느 날 갑자기 눈앞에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너무나도 신성하고 아름다운 세계가 펼쳐지는 겁니다. 그런 압도적인 순간에 우리 마음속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게 그냥 꿈일까요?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일까요? 오늘 우리는 이 현상을 뭐 신앙이나 종교의 문제로 접근하지 않을 겁니다. 대신에 정신분석의 거장이죠. 칼 융의 렌즈를 통해서 이게 얼마나 심오한 심리적 사건인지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그럼 도대체 이런 경험, 심리적으로 뭘 의미하는 걸까요? 칼 융은요, 이걸 단순한 개인의 환상이나 망상, 뭐 그런 걸로 치부하지 않았습니다. 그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있다고 봤죠. 융은 이 경험의 핵심에 누미노슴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게 뭐냐면 나를 압도하는 어떤 거대한 존재 앞에서 경외감을 느끼는 그런 체험이에요. 중요한 건 이게 외부 세계에서 실제로 일어났든 아니든 이 경험 자체는 너무나 생생해서 부인할 수 없는 강력한 심리적 사실이라는 겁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강력하고 생생한 이미지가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내 머릿속에서 만들어낸 거라기엔 너무 진짜 같잖아요. 그 근원을 이해하려면 우리가 융의 가장 유명한 개념 두 가지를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융은 이런 비전이 우리 마음 아주 깊은 곳, 바로 집단 무의식에서 올라온다고 봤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 개인의 경험을 넘어서서 인류 전체가 공유하고 있는 마치 정신의 원초적인 운영체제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집단 무의식은 원형이라고 불리는 보편적인 상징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거든요. 그래서 천국에 대한 비전들을 잘 뜯어보면 내 개인적인 기억과는 전혀 상관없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별이나 태양 혹은 이런 기하학적인 만다라 패턴처럼 아주 오래되고 보편적인 이미지들로 가득 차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질문이 생기죠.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이 집단 무의식은 대체 왜, 무슨 목적으로 우리에게 이런 비전을 보여주는 걸까요? 그냥 보여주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여기서 융의 아주 핵심적인 통찰이 나옵니다. 바로 보상이라는 개념인데요. 이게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 무의식은요, 우리가 의식적으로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 있거나 뭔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을 때 그 균형을 맞추려고 끊임없이 신호를 보낸다는 거예요.
이 보상작용이 실제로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보세요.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의 삶이 지나치게 이성적이고 아주 메말라 있다고 쳐요. 그럼 그의 무의식은 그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정반대인 아주 강렬하고 신비로운 영적 비전으로 폭발해버릴 수 있다는 거죠.
음, 이론적으로야 뭐 누구나 이런 경험을 할 수 있겠지만 융이 관찰해 보니까 유독 특정 심리적 특성을 가진 사람들한테서 더 자주 나타나더라는 겁니다. 과연 어떤 사람들일까요?
보통은 굉장히 예민하고 창의적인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현실 세계에 적응하고 성숙해 나가는 데에는 좀 어려움을 겪었을 수 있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외부 세계보다는 자기 내면의 목소리, 즉 무의식의 세계에 더 활짝 열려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정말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심오해 보이는 비전이 사실은 신경증이나 어떤 정신병적인 소인 같은 심리적 불안정성을 배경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꽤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바로 다음 이야기의 핵심으로 이어집니다.
자, 이제 융 분석의 가장 중요하고도 아슬아슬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영적인 통찰과 심리적인 파국, 그야말로 종이 한 장 차이의 경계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경험 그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진짜 위험은 그 경험을 한 사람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해석하느냐, 바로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본 그 비전을 내 안에서 일어난 강력한 심리적 현실로 받아들이는 것과 바깥 세상에서 나에게 실제로 일어난 물리적 사건으로 믿는 것, 이 둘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융에 따르면 이 둘을 혼동하는 것, 그게 바로 정신병의 정의거든요. 이런 혼동이 생기면 융이 인플레이션, 우리말로는 자기 팽창이라고 부르는 아주 위험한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자아가 신적인 경험에 압도당해서 터무니없이 부풀어 오르는 거죠.
이게 심해지면 여기 인용문에서 보는 것처럼 스스로를 무슨 구세주나 특별한 사명을 받은 사람으로 여기게 되는 거예요. 본격적인 메시아 콤플렉스로 발전해서 결국에는 아주 위험한 심리적 붕괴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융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궁극적으로 아주 명확합니다. 천국을 본 경험, 그거 자체는 심리적으로 너무나도 실제적이고 또 의미 있는 사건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걸 문자 그대로 믿어야 할 계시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 내면이 보내는 강력한 상징적인 메시지로서 반드시 해석되어야만 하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심오한 질문 하나를 남깁니다. 인간의 마음이 스스로의 힘으로 천국이라는 세계를 통째로 만들어낼 수 있다면 과연 그 무한한 잠재력으로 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